안녕하십니까. 수익형부동산 전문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파리바게트가 입점되어 있는 구분상가 하나 보러 왔습니다. 파리바게트는 국내 매장 수만 삼천사백 개에 달하고 대구에만 약 오백 개의 매장이 입점되어 있는 만큼 명실상부 국민빵집으로 자리 잡은 브랜드이고요. 자, 대구 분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빵집이죠. 자, 이런 대형 브랜드 빵집이 입점된 것만으로도 오늘 매물의 입지나 상권은 검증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누구나 선호하는 업종이고 한번 들어오면 웬만해서 나가지 않기 때문에 임대인 입장에서는 정말 마음 편한 업종이고요. 신경 쓸 일이 일도 없는 업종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실제로 현 임차인분 건물이 준공 나면서부터 지금까지 팔 년 정도 운영을 하셨고 올 초에 또다시 오 년 재계약으로 연장했다고 하네요. 이천이십구 년까지 재계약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십구 년 이후에도 나갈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제가 나온 곳은 동구 대림동이고 혁신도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구 혁신도시 근린상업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고 여기 상업지역을 중심으로 북쪽으로는 서한이담 삼백팔십 세대와 혁신 이노힐즈 사백팔십칠 세대, 서쪽으로는 센텀힐즈 아파트 팔백이십이 세대가 있고요. 동쪽으로는 엘에이치 청년나무 아파트 천팔십팔 세대, 그리고 서한 이스테이 아파트 사백칠십칠 세대, 다섯 개 단지 총 삼천이백오십사 세대가 자, 오늘 매물이 위치하고 있는 여기 근린상업지역을 둘러싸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배후 수요는 확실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빵빵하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 남쪽 방향으로 약 이백 미터 거리에 대구 지하철 일 호선이 연장이 되면서 안심역에서 끝났던 일 호선이 대구 한의대병원역, 구호역, 하양역까지 연장이 되었고요. 자, 그래서 오늘 매물은 대구 한의대병원역 역세권으로 바뀌게 되는 호재를 앞두고 있고 조만간 개통을 앞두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변 배후 수요 빵빵하고 여기에 하나 더 설명을 드리자면 현 매도인분 오늘 매물 분양 당시 분양가와 취득세를 더하면 약 십일억 정도가 원가인데요. 현재 서울에 거주하고 계시고 개인적인 사정으로 자, 분양받은 가격에서 손해를 보더라도 정리를 하시기로 결정을 하셨고요. 전유 부분의 면적은 팔십이 점 사 제곱미터, 구단이 이십사 점 구 평이고요. 여기에 공용 부분 계단실, 복도, 화장실 등 공용 부분 면적까지 합한 분양 면적은 약 서른아홉 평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삼일 날 준공난 매물이고 매매가 구억 구천만원, 현 임대보증금 오천만원에 월 삼백이십만원 받고 계시고요. 부가세는 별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동구 혁신도시 근린상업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구분상가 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괜찮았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